오늘은 벽을 타고 왔고 이삿날이 5일 남았어요. 5일 남아서 짐 정리, 잔짐 같은 거를 좀 미리 정리를 해놓으려고 하고 오늘은 클라이밍 짐들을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짐이 지금 이만큼 있어요. 제 앞에 이만큼. 이게 다 클라이밍 관련 장비들인데 하나씩 설명을 하면서 박스에 차곡차곡 넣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클라이밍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암벽화. 암벽화인데 요거는 내 암벽화가 아니네요. 제일 가까이에 있는 걸 찍었는데 아연이 암벽화라서 너무 작아. 너무 조그매.
내 거당.
너무 조그만 암벽화고 이거는 스파이더, 부토라 스파이더라는 암벽화입니다. 입문 다음 레벨 정도로 많이 신죠? 안에는 초크백, 허리에 매는 초크백이 하나 들었고요. 아연이가 사왔지만 사실 자주 신지는 않는 암벽화입니다. 이렇게 말아서 클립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암벽화를 다 모아볼게요. 암벽화, 요거는 제 암벽화인데요. 이볼브, 다 찢어진 이볼브 주머니에 들어있지만 사실 이볼브 제품은 아니고 라스포르티바 제품이에요. 에이, 이름이 뭐더라? 좀 진한 모델이라서 꼬질꼬질한데 이름은 제가 찾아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벽용으로, 야외용으로 신는 암벽화라서 좀 꼬질꼬질하고 리드할 때만 신는 거예요. 리드할 때만 신는 거라서 lace-up으로 신고 있고 bouldering 할 때는 이런 끈 있는 lace-up을 신으면 신고 벗기 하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리드용으로, 야외용으로 신고 있는 라스포르티바 제품이고요. 저는 암벽화가 지금 세 개의 암벽화를 신고 있는데 셋 다 라스포르티바 제품이에요. 나머지 두 개는 여기 들었는데 이거는 파타고니아 짐 가방 파우치 같은 거예요. 파타고니아 파우치 같은 건데 이렇게 지퍼를 열면은 양쪽으로 암벽화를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 암벽화가 하나씩 들어있는데 이게 제일 잘 신는 암벽화고 똑같이 라스포르티바의 오타키입니다. 오타키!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날 뻔했어. 오타키 제품이고 적당히 이렇게 발끝 아치 이런 게 잡혀 있어서 코가 약간 잡혀 있는 타입이라서 무난해요. 너무 휘어있지도 않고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무난하게 잘 디끼는 올라운더 같은 느낌의 암벽화로 신고 있어요. 근데 암벽화는 각각의 형질도 있지만 개인차도 있고 사이즈 선택에 대한 어떤 격차 같은 것도 있을 거라서 뭐 특별히 추천하거나 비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제 암벽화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이것도 굉장히 잘 신고 있는 암벽화고, 이것도 라스포르티바 카타나라는 제품입니다. 카타나라는 이름답게 원래 뒤꿈치에 그 칼도자 그게 새겨져 있는 그건데 다 까져서 없어. 이게 엄청 잘 신어서 앞에 코에 창가리 요 부분만 그 땜도 한번 한 거고 앞에 빵꾸가 나가지고 고쳐서 신고 있는 암벽화고, 얘는 좀 더 플랫한 편이에요. 바닥이 코가 플랫하고 딱딱한 편이고, 그래서 신으면 발이 좀 편해요. 발이 많이 안 굽어요. 이렇게 많이 굽지 않고 좀 비교적 좀 펴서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서 오래 신고 있을 때 아니면 좀 편한 거, 긴 거 이런 걸 할 때 많이 신고, 그런데 오타키에 비해서는 덜 밟혀요. 왜냐면 평평하고 편하다는 건 덜 밟힌다는 건, 아프다는 건 잘 밟힌다는 건 <laughs> 그런 거기 때문에 암벽화는 고통을 감수하고 그렇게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암벽화 3개, 그리고 아연이 암벽화 1개 해서 암벽화가 총 4개 이렇게 있고요. 상자에 담아보겠습니다. 벌써 이만큼 샀어요. 아직 많아요. 초크를 모아보겠습니다. 일단 새 초크가 하나 있고요. 최근에 새로 산 초크라서 뜯기만 한, 아직 거의 쓰지 않는 꽉 차있는 초크예요. 250g인데 그냥 대용량으로 집에 하나 사두고 싶어서 친구들이 공부할 때 같이 구매를 했던 초크고, 제일 메인으로 쓰는 bouldering 같은 거 할 때 쓰는 초크팟입니다. 초크 버킷 또는 초크팟이라고 하죠. 바구니 형태의 bouldering용 바닥에 놓고 쓰는 이런 큰 형태를 그렇게 초크팟이라고 부르는데, 오가닉 제품이고요. 오가닉에서는 패턴이 정말 무한하게 나와요. 이게 컬러 조합이라던가 패턴의 모양 같은 거, 그리고 이 로고의 색깔 같은 거를 다 고를 수도 있고 막 랜덤으로 조합해서 나와 있는 이런 기성 제품을 우연히 만나서 할 수도 있는데 워낙에 색깔도 다양하게 나오고 그래서 원하는 걸 찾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고 너무 조합이 많거든요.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처음에 초크팟을 한참 사고 싶어서 막 알아볼 때 암벽장 가면은 진열되어 있는 초크팟을 다 둘러보고 다 살펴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 원정을 갔는데 모 암벽장에서 암벽장에 암벽을 다 하고 나오는 길에 프론트에서 이 녀석을 만난 거야. 근데 이 파랑색과 형광색의 색조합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원래 파랑색을 좀 좋아해요. 원래 파랑색을 좋아하고 노란색과 파랑색의 이 조합 자체를 좋아하는데 이 형광노랑이라는 것도 되게 유니크하고 예뻐 보였고 패턴도 깔끔하고요. 그래서 보자마자 이거다! 하면서 질러서 정말 행복하게 품에 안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저의 메인 초크팟이고요. 대회 같은데 일하러 다니면서 선수들 사인도 모아왔어요. 여기는 사솔 선수의 사인, 그리고 뒤에는 여긴 김자인 선수의 사인, 여기는 서채현 선수의 사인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top3 클라이밍 국가대표 선수들의 사인을 이렇게 모은 프리미엄 초크팟입니다. 위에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한번 이렇게 찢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주머니처럼 하면은 초크가 새지 않는. 그리고 뒤쪽에 지퍼 주머니가 있어서 운동하는 동안 핸드폰 같은 거 넣어놓고 쓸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미니미로 된 액상 초크를 여기 이렇게 꽂아서 같이 들고 다닙니다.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있으면은 또 좋아요. 손에 땀이 많은 편이라서 액체 초크 한번 바르고 다 건조시킨 다음에 가루 초크를 묻히고 나면은 좀 지속력이 더 좋아져요. 그리고 보통은 리드 같은 거 긴 거를 갈 때는 초크 백을 메고 하는데 bouldering을 하는데 내가 이게 뭔가 밸런스다 아니면 crimp를 많이 잡는다, 핀치를 잡아야 된다, 손에 힘이 많이 들 것 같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러면은 지속력을 위해서 이렇게 이중으로 바르고 등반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끼우고 다니는, 귀엽죠? 끼우고 다니는 편이고요. 여기 그냥 의미 없는 카라비나 같은 거 장식으로 달아놓고 쓰고 있어요. 필요할 때 이것저것 달아놓기 좋아요. 뭔가 락커 열쇠 같은 거 발생한다거나 이러면은 이런 데 달아놓기도 하고 하죠.